안녕하세요. 해피 뉴이어의 유신영 원장입니다. 오늘은 진료실에서 자주 마주하는 그 실제 사례를 통해 환자분이 직접 챙기신 청력검사 결과지 한 장이 난청 치료에 얼마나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얼마 전 50대 중년 여성 한 분이 저희 병원을 찾아오셨습니다. 주된 증상은 귀 먹먹함과 청력 저하였으며 서울에 위치한 두 곳의 대학병원을 이미 다녀오셨고 두 번째 병원에서는 보청기를 권유받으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세 군데 병원에서 청력검사를 받았는데 불과 두 달 사이에 검사 결과가 모두 달랐다는 점이었습니다. 게다가 모두 신뢰할 수 있는 기관에서 받은 검사였기에 오히려 더 놀라웠습니다. 그래서 여쭤봤습니다. 혹시 두 번째 병원 교수님께 첫 번째 병원의 검사 결과지를 보여드렸나요? 그랬더니 그런 이야기를 듣지 못해 가져가지 않으셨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확신했습니다. 만약 그 교수님께서 첫 번째 검사 결과지를 보셨더라면 이 환자분께 보청기를 권하지 않으셨을 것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이 작아 보일 수 있는 검사 기록 한 장이 진단과 치료 방침에 이렇게까지 큰 영향을 줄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 환자분처럼 짧은 기간 안에 청력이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하시는 분들의 경우 주된 호소 증상이 안 들린다 보다는 귀가 먹먹하다라는 표현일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 귀먹먹의 증상이 굉장히 중요한 진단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먹먹함의 정도가 청력 저하의 정도와 거의 비례하기 때문이죠. 즉, 먹먹함이 심하게 느껴질 때는 청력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이고, 먹먹함이 조금 나아졌을 때에는 청력도 일부 회복이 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건 진료실에서 의사가 알 수 있는 정보가 아니라 오직 환자 본인만이 느끼는 변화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귀가 먹먹해요 라고만 말씀하시고 그 먹먹함의 그 시간이나 그 상황에 따라 변한다는 점은 별도로 설명해 주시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 저희 같은 그 치료진의 입장에서는 이 중요한 단서를 놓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귀 먹먹함이 주 증상인 분들은 그 먹먹함이 언제 심해지고 언제 괜찮아지는지 이 변화 양상을 꼭 기억하셨다가 진료 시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진단과 치료 방향을 잡는 데 있어서 아주 큰 역할을 합니다.
이 환자분은 짧은 기간 동안 청력이 상당히 변동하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세 번의 검사 결과가 달랐던 건 우연이 아니라 실제 청력이 들쑥날쑥하게 변하고 있던 상황이며, 이럴 때는 보청기를 착용해도 적응이 매우 어렵습니다. 보청기는 청력 상태가 어느 정도 이렇게 고정되어 있을 때 효과가 좋은 치료법인데, 이렇게 변동이 심한 경우에는 보청기를 맞추는 것 자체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만약 환자분이 교수님 말씀대로 그냥 보청기를 착용하셨다면 효과가 없을 뿐 아니라 내 병은 고칠 수가 없구나 라는 좌절감과 상실감만 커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환자분에게는 내이 압력 조절 장애가 원인이었고, 따라서 약물 치료와 생활습관 조절이 우선되어야 할 상태였습니다. 검사 기록이 없었다면 이 판단도 어려웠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제 왜 검사 기록이 그렇게 중요한지 조금은 이해가 되셨을까요? 단지 참고용이 아니라 현재 상태와 비교를 통해서 진단을 세우는 핵심 자료입니다. 하지만 많은 환자분들께서는 어차피 여기서 다시 검사하니까 라며 이전 기록을 가져오지 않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그 옛 병원에 전화해서 기록 요청을 하는 것도 번거롭게 느끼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작은 수고 하나가 진단을 다르게 할 수 있고 치료 방향이 바뀌며 불필요한 처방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꼭 알아두셔야 할 중요한 정보 하나는 그 의무기록 보관 기간은 5년입니다. 그래서 5년이 지나면 병원은 그 기록을 폐기할 수 있고 그 이후에는 아무리 요청을 해도 제공받을 수 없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모든 환자분들이 한 병원만 다녀야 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상황에 따라 병원을 옮기실 수도 있고요. 의료진과의 신뢰가 부족할 수도 있죠. 그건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병원을 옮기실 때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존에 받으셨던 검사 기록, 그리고 그 증상의 변화의 양상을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저희 치료진이 환자분께 가장 적합한 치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귀 건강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